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78. 엔게디로 가는 길. 가리옷의 유다 열성당원 시몬과의 작별. 387. 1946년 2월 19일. 그들은 달밤에 계속 길을 걷다가 동굴 속에서 몇 시간 휴식을 취한 다음 새벽에 다시 출발한 것 같다. 가시덤불들과 발에 걸리적거리는 칡넝쿨 사이의 자갈길을 어렵게 걸어왔기 때문에 눈에 띄게 피로한 모습들이다. 이 지역을 손바닥 들여다보듯 잘 아는 것 같은 열성당원이 길을 인도하는데 그는 이 걷기 힘든 길로 안내하는 데 대해 미안해한다. 마치 자기가 그 어려움의 원인이기라도 하듯이 말이다. 저기 보이는 저 산으로 한 번만 더 올라가면 걷기가 더 편해질 걸세. 야생꿀과 풍부한 물도 있을 거라고 약속하지. 물이 있다고? 아이고, 그 물로 확 뛰어들어 버릴 거야. 발이 모래에 쓸려서 마치 소금 위를 걸어오기라도 한 것처럼 피부가 화끈거리거든. 이 고장은 정말 아이고 힘든 곳이야. 하늘의 불로 천벌을 받은 곳 가까이에 와 있는 것 같아. 바람에도 땅에도 가시에까지도 사방에 다 악취가 아직도 남아있네. 베드로가 큰 소리로 말한다. 하지만 선생님, 한때는 이곳도 아름다웠겠지요? 이곳은 실로 아주 아름다웠었다. 세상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에 이 지역은 작은 에덴 동산이었다. 땅은 아주 기름지고 샘들도 많이 있어서 여러모로 사용할 수가 있었다. 그 샘들이 여기저기 있을 자리에 맞춰 배치되어 있는 것도 하나의 축복이었고, 그러다가 사람들의 무질서가 자연을 망가뜨렸지. 그것으로 끝이었다.
이교도 세계의 현자들은 그 무서운 벌을 여러 가지로 설명한다. 때로는 미신적인 공포를 곁들인 인간적인 말로 말이다. 그러나 내 말을 믿어라. 자연의 질서를 바꾸어 놓은 것은 오로지 하느님의 뜻이었다. 심연의 힘을 포함한 하느님의 힘은 사악한 아수라장 가운데에서 서로 부딪혔고 벼락은 땅의 정맥들이 열려서 완전히 무질서하게 사방으로 흩어놓은 역청에 불을 붙였다. 그리고 벼락들이 땅을 쳐서 땅은 끔찍한 경련이 일듯 요동쳤고 낙원이었던 이 넓은 땅을 태우고 파괴하고 침식시켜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황폐하게 만들어서 이곳에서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다. 사도들은 집중해서 듣고 있다. 바르톨로메오가 묻는다. 지중해의 바닥에서 진한 소금물을 빼낼 수 있다면 그 아래에서 벌받은 도시들의 잔해를 발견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분명히 그렇다. 그것도 거의 원래 모습 그대로 보존된 채로 발견하게 될 거다. 흙탕물이 가라앉은 도시들의 회반죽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요르단강이 그 위에 많은 양의 모래를 뒤덮어 놓았기 때문에 도시들은 다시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한 번 더 묻히게 되었다. 그것은 죄를 고집함으로써 하느님의 저주와 그들이 일생 동안 철저하게 섬겼던 사탄의 방향 무인으로 인하여 가차없이 묻힌 사람들을 상징한다. 시메온의 요한의 마타티아가 이리로 피난을 왔었으니까 이스라엘의 영광인 아들들과 함께 온 의인 아스모네아인 말입니다. 그렇다. 여기로 왔었다. 산맥과 사막들과 여기에서 그는 백성과 군대를 재정비했고 하느님께서는 그와 함께 계셨다. 그런데요, 그 사람이 겪은 게 더 쉬운 일이었습니다. 바리사이들이 선생님께 하는 것보다 아시디아 사람들이 차라리 더 의로웠으니까요. 아이고, 바리사이들보다 더 의롭기는 아주 쉬운 일이지. 이 내 다리에 달라붙어 있는 이 가시가 나를 찌르는 것보다도 훨씬 더 쉽다니까. 여기 좀 보게. 이야기를 듣느라고 땅을 내려다보지 않고 걷다가 가시덤불이 우거져 있는 곳을 그냥 가는 바람에 장단지에서 피를 흘리게 된 베드로가 말한다.
산 위에는 가시덤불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 보게 가시덤불들이 줄어들고 있지. 열성당원 시몬이 그를 위로하며 말한다. 자네는 이곳을 아주 잘 아는구먼. 추방당하고 박해당할 때 여기서 살았었거든. 오, 그럼 정말 잘 알겠네. 과연 작은 산 위로 오르니 다른 종류의 풀과 나무들이 있어 걷기가 한결 수월해진다. 그러나 그늘은 줄어들었고 그곳에는 키 작고 향기로운 꽃이 핀 풀들이 여기저기 무리지어 있어 다채로운 색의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 같다. 벌들은 그 꽃들을 빨아 산기슭의 동굴들로 날아가 담쟁이와 인동덩굴의 커튼 아래에 있는 천연 벌통 속에 꿀을 저장한다. 열성당원 시몬은 한 동굴 안으로 들어가 금빛 벌집들을 가지고 나온다. 그러고 나서 여기저기 다른 동굴들로 다니며 모든 사람이 먹을 만큼 꿀을 가져와서 선생님과 자기의 친구들에게 나누어 준다. 그들은 달고 끈적이는 꿀을 맛있게 먹는다. 빵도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정말 맛있는데? 토마스가 말한다. 빵이 없어도 맛있는걸. 필리스티아인들의 미리삭보다 훨씬 맛있어. 그리고 우리에게 이것을 먹지 못하게 할 바리사이가 없기를 바라세. 제베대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그들은 꿀을 먹으면서 걸어가서 한 웅덩이에 다다른다. 작은 시냇물들이 그 웅덩이로 흘러들어오는데 그 물이 어디로 나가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웅덩이에서 넘쳐 흐르는 물은 시원하고 맑은데 그 웅덩이가 파여있는 거대한 바위 천장이 햇볕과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이다. 파여있는 바위가 둥근 천장 모양으로 되어 있어 그것으로 해가 가려지고 지저분한 조각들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물이 시원하고 수정같이 맑다. 물은 거무스름한 규암 안에 작은 못으로 흘러내린다. 사도들은 눈에 띄게 기뻐하며 옷을 벗은 다음 그 뜻하지 않은 선물 같은 웅덩이에 번갈아가며 몸을 담근다. 그러나 그로 인하여 자신들의 사지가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라고 마태오가 말을 하며 그들은 예수께서 그것을 가장 먼저 이용하시기를 바란다.
다시 걷기 시작한 그들은 원기를 회복했지만 방금 전보다 더 시장기를 느낀다. 가장 시장기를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꿀 외에도 야생 회향 줄기들과 내가 이름을 알지 못하는 다른 먹을 수 있는 산야초들을 씹어 먹는다. 봉우리가 칼로 베어낸 모양으로 이상하게 생긴 산의 꼭대기에서 보는 전망이 매우 아름답다. 남쪽으로는 다른 초록빛 산들과 기름진 평야들의 일부가 보이고 남동쪽에서 떠오르는 안개와 같은 옅은 구름 속으로 사라지는 대안에 있는 먼 산들과 동쪽으로는 길게 이어진 사해도 함께 보인다. 북쪽으로 산꼭대기들 사이로 멀리 초록빛 요르단강 평야가 보이고 서쪽으로는 유다의 높은 산들이 보인다. 햇볕이 점점 강해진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한다. 모압산 위에 저 구름들을 보니 몹시 더워지겠는걸. 이제부터는 키드론 계곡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거기 가면 그늘이 있네. 시몬이 말한다. 키드론? 와, 어떻게 키드론까지 이렇게 빨리 왔지? 맞네, 요나의 시몬. 우리가 온 길이 험했지만 지름길이었거든. 그 계곡을 따라가면 금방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될 거야. 열성당원이 설명한다. 그리고 베타니아에도 가게 될 거다. 나는 너희 중 몇 명을 보내서 에글라를 니까에게 데려다 주라고 라자로의 누이들에게 전해야 한다. 니까는 나에게 여러 번 부탁을 했다. 니까는 충분히 그럴 만하다. 아이가 없는 과부인 니까도 거룩한 사랑을 가질 것이고 고아인 에글라도 우리의 오래된 믿음과 내 믿음 속에서 자기를 양육해줄 참 이스라엘 사람인 어머니를 가지게 될 거다. 나도 가고 싶구나. 서글퍼진 내 영혼을 위한 평화로운 휴식을 취하고 싶어. 그리스도의 마음은 라자로의 집에서 사랑만을 만나게 된다. 그러나 내가 오순절 전에 가야 할 길은 아주 먼 여정이다. 주님, 저를 보내주십시오. 다리가 튼튼한 저희 동료와 함께요. 저희는 베타니아로 갔다가 가리옷으로 가고 거기서 우리가 만나기로 해요. 가리옷 사람이 적극적으로 말한다. 하지만 선생님과 헤어져야 할 그 여행에 누군가가 뽑힐 것을 기다리게 된 다른 사람들은 조금도 적극적이지 않다. 예수께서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 생각하면서 유다를 바라보신다.
그분께서는 허락을 할지 말지 마음을 정하지 못하신다. 유다는 조른다. 선생님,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시오. 저를 기쁘게 해주십시오. 유다야, 너는 예루살렘으로 보내기에 가장 부적합한 사람이다. 왜요, 주님? 저는 예루살렘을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데요. 바로 그 때문이다. 너는 예루살렘을 잘 알기에 그 누구에게보다 더 많이 영향을 받는다. 선생님, 저는 예루살렘에서 머물지도 않고 어떤 이스라엘 사람도 찾지 않겠다고 약속드릴 테니까 가게 해주십시오. 저는 선생님보다 먼저 가리옷으로 가서 너는 나에게 인간적인 방식으로 경의를 표하도록 누군가에게 압력을 가하지 않겠느냐? 네, 선생님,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약속드립니다. 예수께서는 계속 망설이고 계신다. 선생님, 왜 그토록 망설이십니까? 왜 저를 믿지를 않으십니까? 유다야, 너는 참으로 약한 사람이다. 네가 권능에서 멀어지면 너는 넘어진다. 너는 한동안 아주 착하게 있었다. 왜 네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기를 원하느냐? 그럴 리가요, 선생님. 저는 그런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저는 선생님 없이 있어야 할 겁니다. 만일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그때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유다의 말이 옳습니다. 몇 명의 사도들이 말한다. 좋다. 그럼 가거라. 내 형 야고보와 함께 가거라. 다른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야고보는 무거운 한숨을 내쉬면서도 온순하게 말한다. 예, 저희 주님, 저희에게 강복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열성당원 시몬이 그를 안타까워하며 말한다. 선생님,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하여 기꺼이 그들을 대신합니다. 저는 유다 타대오와 함께 야고보를 제 아들로 삼았습니다. 세월은 흘렀지만 제 생각은 변함없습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저를 시몬의 유다와 함께 보내주십시오. 저는 늙었지만 젊은이처럼 튼튼합니다. 그러니 유다가 저로 인하여 불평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안 돼요. 형제가 내 대신 선생님을 떠나는 희생을 하는 건 공평하지 않아요. 선생님과 함께 있지 않으면 형제는 힘들어 하잖아요. 알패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내 고통은 자네를 선생님과 함께 있도록 남겨두는 기쁨으로 바뀔 수 있네. 자네들이 뭘 했는지 나중에 얘기해주게나. 어쨌든 나는 기꺼이 베타니아로 가겠네. 열성당원이 마무리 짓는다. 그는 마치 자기의 희생이 별거 아니라고 말하기를 원하듯이 말한다. 좋다. 너희 두 사람이 가거라. 그동안에 저 작은 마을까지는 함께 가자. 누가 마을로 올라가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빵을 구해오겠느냐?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요. 그들 모두가 가기를 원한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가리옷의 유다를 붙잡으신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떠나갔을 때 예수께서는 그의 두 손을 잡으시고 얼굴을 마주 보시며 말씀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생각을 그에게 심어주시고 그가 예수께서 원하시는 생각들이 아닌 다른 생각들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그에게 영향을 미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 같다. 유다야, 너 자신에게 해를 끼치지 마라. 내 소중한 유다야, 너는 아주 쉽게 사탄과 세속의 놀이개가 되는 너의 보다 낮은 자아, 인간적인 자아의 짐에서 해방되어 한동안 더 침착해지고 더 행복해지지 않았느냐. 내가 그랬다는 것을 너 역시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네 평화와 행복을 지켜라. 유다야, 너 자신을 해치지 마라. 나는 너를 읽을 수 있다. 지금 너는 참으로 행복한 시절을 누리고 있다. 아, 내가 내 피의 대가를 다 바쳐 이렇게 너를 지켜내고 너의 큰 원수가 숨어있는 마지막 장벽을 무너뜨리고 너를 영적인 지성과 영적인 사랑을 지닌 완전히 영적인 완전한 영을 만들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유다는 예수와 얼굴을 마주하고 선생님의 두 손에 자기의 손이 붙잡힌 채 어리둥절해 있다. 그가 중얼거린다. 제가 스스로를 해친다고요? 마지막 장벽이라고요? 어떤 장벽입니까? 어떤 장벽이냐고?
너는 알고 있다. 네가 어떻게 너 자신을 해치고 있는지 너 알고 있어. 너는 인간적인 성공과 그런 성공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 내가 생각하는 우정들에 관한 생각들을 함으로써 너 자신을 해친다. 내 말을 믿어라. 이스라엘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스라엘은 나를 미워하는 것처럼 승자가 될 가능성이 보이는 모든 사람을 미워하는 것처럼 너도 미워한다. 그리고 그렇게 되고자 하는 네 야망을 숨기지 않기 때문에 너는 미움을 받는다. 너를 돕기 위하여 너의 계획들에 관심을 가지는 채 하는 그들의 거짓말들과 기만적인 질문들을 믿지 마라. 그들은 너를 해치고 무언가를 알아내고 너에게 상처를 입힌다. 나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너를 위하여 너에게 애원하고 있다. 내가 악인들의 표적이라 해도 그래도 나는 주님이다. 그들은 내 육체를 고문하고 죽일 수는 있다. 그러나 그 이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나 네 경우에는 그들은 네 영혼을 죽일 것이다. 내 벗이여, 유혹을 피해라. 유혹을 피하겠다고 나에게 말해다오. 박해당하고 근심으로 가득한 불쌍한 너의 이 선생에게 이 평화의 말을 해다오. 예수께서는 그분의 품으로 그를 끌어당겨 안으시고 뺨과 뺨을 맞대고 입을 그의 귀 가까이에 대고 말씀하신다. 그래서 예수의 짙은 금발은 유다의 수치 많은 갈색 곱슬머리와 서로 섞인다. 나는 내가 고통당하고 죽어야 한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왕관이 순교자의 관이라는 것을 안다. 나는 내 피가 내가 입을 자주색 왕의 옷이라는 것을 안다. 나는 그것을 위하여 왔다. 왜냐하면 나는 그러한 순교를 통하여 인류를 구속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그렇게 하도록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나를 재촉해왔다. 그러나 나는 나를 따르는 이들 중 그 누구도 파멸하기를 원치 않는다. 오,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소중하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 내 아버지의 모습과 닮은 모습, 그리고 그분께서 창조하신 불멸의 영혼들이 있기 때문이다.
내 사랑하는 귀염둥이들인 너희, 내 피중의 피이고 내 눈의 눈동자들인 너희가 파멸해서는 안 된다. 오, 어떤 고통도 그와 같은 고통은 없을 것이다. 심지어 죄와 공포와 혐오의 대상인 사탄이 지옥의 유황으로 불타는 그의 무기들로 나를 찌르고 깨물고 붙잡는다 해도 어떠한 고통도 파멸해야 할 내 선택된 자들의 한 사람을 위하여 내가 당할 고통보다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할 수는 없을 것이다. 나에게 내가 뽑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파멸하는 고통과 같은 고통은 없을 거라는 말이다. 유다야, 나의 유다야. 내가 나로 하여금 소름 끼치는 내 수난을 3번 당하게 해달라고. 너 하나만을 구원하기 위해서 2번 더 수난을 바쳐지게 해달라고 내 아버지께 청해야 하겠느냐? 내 버사 말해다오. 그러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 나는 그 목적을 위해서 내 고통을 무한히 늘려달라고 그분께 청하겠다. 유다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아주 많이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너에게 나 자신을 주고 너를 나 자신으로 만들고 너를 너 자신에게서 구원하고 싶다. 선생님, 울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저도 선생님을 사랑합니다. 저도 선생님께서 강하시고 존경받으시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시고 승리하시는 것을 보기 위해서 저 자신을 바치겠습니다. 저는 선생님을 완전히 사랑하지는 못할 겁니다. 저는 완전하게 생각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나 저는 선생님께서 사랑받으시는 것을 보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고 어쩌면 지나치게도 할 겁니다. 그러나 저는 선생님께 맹세합니다. 야훼를 두고 맹세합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 사두가이들, 유다인들, 사제들에게 다가가지 않겠다고요. 그 사람들은 제가 미쳤다고 말하겠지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께서 저에 대해서 근심만 하지 않으시면 저는 그것으로 아주 행복할 겁니다. 기쁘세요, 선생님? 선생님의 강복과 보호로 제게 입맞춰 주십시오.
두 사람은 서로 입을 맞춘 다음 떨어진다. 그때 다른 사람들이 케이크와 신선한 치즈들을 내보이며 언덕을 뛰어내려온다. 그들은 강변의 초록빛 풀밭에 앉아 음식을 나누며 몇몇 집의 사람들이 목자인 제자들을 알고 메시아에게 호의적이어서 자기들이 환영받았다고 말한다. 저희는 그 사람들에게 선생님께서 여기 계신다는 말은 안 했습니다. 그랬다가는. 토마스가 결론 짓는다. 우리가 다음에 이곳으로 오도록 힘쓰자. 우리는 아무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예수께서 대답하신다. 식사가 끝난다. 녹음이 우거지고 계곡에는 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저녁 때까지 출발을 미루기를 원치 않고 베타니아로 떠나는 두 사람에게 예수께서 일어서서 강복하신다. 예수와 남아있는 10사람은 풀 위에 누워 쉬면서 엔게디와 마사다로 가는 길로 돌아오려고 해가 지기를 기다린다. 이것은 그들이 말하는 것을 내가 들어서 알게 되었다.